안녕하십니까. 청남 시니어클럽 김학도 관장입니다. 오늘 노인 일자리에 대한 특별한 관심과 애정을 갖고 계시는 이승훈 청주시장님과 장애 유무, 경제적인 수준과 관계없이 모든 사람의 인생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2016 청주시 노인사회활동 지원사업 참여자 연합 발대식이 지난 12일 일하는 100세, 아름다운 시니어란 슬로건으로 청주시 농업기술센터 청심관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이승훈 청주시장과 김병국 청주시의회 의장, 김학도 청남시니어클럽 관장 등 6개 시니어클럽 관장과 송홍영 상당노인복지관장을 비롯한 5개 노인복지관 관장 등 490명이 참석했습니다.
기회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발대식은 늘 푸른 공연단의 사물놀이를 시작으로 노인 일자리 기록 영상물 상영과 김학도 관장 대회사, 이승훈 시장 축사, 특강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특히 어르신들의 5개의 노인복지관은 올 한해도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노인이 노력하겠습니다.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특히 이날 임종인 원춘자 어르신은 일하는 노인으로서 사회 구성원의 역할 수행과 새로운 노인문화 창조의 이바지, 살기 좋은 지역 만들기 앞장 등 5개의 사항의 결의를 담은 일하는 노인 선언문을 채택했습니다. 한편 노인사회활동 지원 사업은 106억 원을 들여 청주 시니어클럽을 비롯한 11개 수행기관 5,240명이 참여해 오는 12월까지 실시됩니다.